야, 이거.
야, stim 빨았어, stim 빨았어.
너부터 했어, 너부터 쳐. 상태도 배치네.
그러게, 생대 종족 뭐였지?
상태 종족? 테란 프로토스 똑같아.
어, 우리랑 똑같다, 똑같다. 동족전이네.
야, 근데, 야, 입구 같이 막아야겠다. 입구 같이 막고.
어.
입구 엄청 넓어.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아니야, 니 쪽 막으면 된다, 니 쪽.
이쪽만 막자.
내 쪽은 멀티 쪽이네.
아, 맞네, 맞네. 오케이, 오케이.
내 쪽은 멀티만 먹으면 돼.
야, 그렇게 막아도 돼?
어?
아니, 입구 잘 막힌 거야? <laughs> 아니, 입구 막으라니까.
<laughs> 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프로토스식이야, 프로토스식.
토스시, 토스시. 아, 토스 모르니까.
선가스 한다, 선가스. 내가 문과라서 심시티 약해.
오케이, 오케이. 역시 건축학과를 나왔어야 됐어.
야, 안 막혀!
<laughs> 야!
<laughs> 야, 나 문과 약해. 아, 괜찮아. 야, 니가 도와주면 막을 수 있어. 니가 여기,
나 도와줄게. 나 심시 도와줄게. 다 지을게, 건물.
팀플은 그, 뭐냐, 더불어 사는 섬 아니냐?
오케이.
니가 그 사이에다가 수정타, 그거 하나만 지어줘.
여기다가, 잠깐만.
보고 거. 우리 서로 부족한 부점을 이렇게 메꿔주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숫자 지어줄게. 어디 지을지 알 것 같아.
오케이.
정찰은 안 가냐? 팀플 정찰 빨리 가던데.
상창 안 가. 아, 그러냐?
내가 갈까?
아, 니가 가져.
아, 네가 탐사정이 좀 더 많잖아.
아, 그래? <laughs> 너 지게로봇 있잖아, 지게로봇.
내가 <laughs>
<laughs> 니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양심적으로?
아, 우리 노동자들 건물 밖에 지어야 돼서 힘들어.
<laughs> 아, 그래, 내가 갈까?
건설업 위주야.
아, 나 그럼, 야, 나도 인공지어서 지어야 되는데. 아, 거기다 니가 그거 지어. 나 여기다 인공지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여기다가,
어, 니가 보급 거 지어, 저기다가.
지을게.
야, 쩔었다.
이렇게, 야, 침시 좋은데? 여기, 파수기 하나 찍으면은,
파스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파수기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이거, 바로 가자.
<laughs> 모선에 찍을게.
모선의 한기로 다 막자. 저글링 들어오는 거 막을 수 있잖아.
어, 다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이거?
야, 이거 나도 정찰 가야겠는데?
왜?
이거 1대1 맵이 아니네.
괜찮아, 뭐. 위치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입구만 제대로 막고.
어, 상대 probe 발견했다.
내가 11시로 갈게.
나 모선핵 이제 찍어.
나는 유닛 안 찍었어, 한 기도.
<laughs> 우리 병력 한 기도 없어, 지금. <laughs> 아, 벙커 하나 지어.
벙커 하나 지을게.
그 양심상 뭔가 좀 지어야 되지 않을까?
뭔가 좀 방어 타워 정도는.
그니까.
근데 상대도 배치던데?
아, 상대도 배치야?
아, 개고수 아니야? 프로게이머들끼리 막.
그니까. 아까 길드도 똑같던데? 이게 아이디 똑같거나 길드, 와, 상대도 입구 막았어.
이렇게,
야, 여기 심시티가 훨씬 좋은데?
잠깐만.
왜?
아, 해변 꼈어.
야, 여기 심시티 훨씬 좋아.
비켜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여기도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쟤네, 야, 쟤는 심시티 뭐야? 프로인데?
야, 얘네 심시티 봐봐.
야, 우리보다 심시티 훨씬 좋아.
<laughs> 최소 건축학부다 저거. <laughs> 야, 무슨 뭐?
와, 야, 우리 그거 알아? 우리 되게 못해 보여.
<laughs> 우리 심시티 봐봐.
<laughs>
사람 심시티냐?
와, 야, 나 뭐 하나, 야, 밤가 하나, 아, 난 가스 없는데.
야, 스캔 하나 모아놓자라. 50. 쟤 혹시 뭐 테크 탔을 것 같은데?
오케이, 가스 하나. 야, 너 멀티 먹을 거지?
어.
가까운데 네가 먹을 거야?
니가 <laughs> 먼저 먹은 사람 임재 아니야?
<laughs> 죽으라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먼저 먹은 사람 임재 아니야?
어, 오케이. 인정.
가자, 가자. <laughs> 야, 너 팩토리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지금 순서가 좀 애매하네.
군수공장 어디 가냐?
아, 나 정찰.
<laughs> 야, 나 모선.
야, 상대 예언자 왔어, 예언자 왔어. 진짜야, 진짜.
아, 야, 진짜다.
저거 진짜인데?
야, 나 병력 없는데?
아, 잠깐만.
괜찮아, 나 광자 충전 썼어.
이거 내가 잡아줄게. 넷? 넷? 났어? 여섯? 못 이기지.
오케이, 나한테 한 대 맞아. <laughs> 니 해병이 잡힌 거 아니냐?
<laughs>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laughs> 잡아줄게
<laughs> 팀플 유저 너무 무시, <laughs> 팀플 유저 너무 무시했어.
야, 잡아줄게 실화냐? <laughs> 야, 해병 5마리 어디 갔냐? <laughs>
아, 내 말이었어. 원래 못 이겨.
빈벙커 쩐다.
원래 못 이겨.
야, 우리도 영러시 가자. 야, 너 예언자 왔어. 야, 니본지.
야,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나 없어, 병력. 나 없어.
야, 또 왔어.
<laughs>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어떡해? 나 못 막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자원 같이 캐자.
에? 어?
자원 같이 캐자. 괜찮아.
나 뭘로, 난 뭘로 막아? <laughs> 아니, 나 이거 썼, 됐어, 썼어.
당장 써버려.
오케이.
야, 지뢰 드랍 떨어졌어, 본진에.
어?
<laughs> 나 본진에 지뢰 드랍 떨어졌는데?
아, 지뢰? 지뢰?
야, 이거, 아, 어떡해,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빼, 빼. 일단 지뢰. 쿨 SC로 빼. 야, 일꾼 빼.
아, 오케이.
내가 돈 보내줄게. 나 돈 많아.
아니야, 나 이거, 잠깐만.
야, 내가 500원 정도 보냈어.
밤가 하나 누르고.
야, 나한테도 지뢰 떨어졌어.
그거? 아, 밤가 곧 나와.
어.
야, 하나, 쿨만 빼, 쿨만.
쿨만 빼라고, 오케이. 야, 나 캐리어 떴어. 캐리어 떴어.
야, 나도 야, 우선 공격하자. 얘는 가자.
<clears throat> 가자, 가자.
가자.
야, 반가 떴냐?
아, 밤가 아직 안 떴어.
내 본진 정리 좀.
너 쿨 한 번 더 빼주라. 나 스캔 없어.
아, 스킬 없어?
야, 우선 공격하자. 공격하자.
아, 나 앞마당 있지, 맞다. 가자.
야, 또 뭐 왔는데?
뭐가 와?
빨피 예언자. 너 앞마당 빼. 앞마당 빼.
아, 여기 뭐, 앞마당 예언자 있어!
앞마당 빼.
쟤 아까 걘데? 야, 스킨 가능?
스캔 불가능.
나 앞에 지뢰 한 마리 있는데? 오케이, 지금
밤가 가고 있어.
가자. 야, 캐리어 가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와, 따라와. 아, 상대 불사조 뽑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야, 예언자 또 온다. 괜찮아, 괜찮아. 야, 같이 가! 혼자 가냐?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 광자가 한번 뺐어. 광자가 한번 뺐어.
내 광차도 빠졌어. 가자, 가자.
아, 이거 야마토코 바로 업그레이드 할걸. 요거. 아, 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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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탑, 수정탑, 수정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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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깨자.
빨리, 빨리.
싸, 우리가 이겨, 싸워, 우리가 이겨. <clears throat> 점사, 점사.
야, 점사할 거 알지? 오케이, nice, nice, nice.
다시 불사조, 불사조, 점사, 점사.
오케이.
야, 나. 내 새끼들 다 죽었어. 공격 못해. 나 깡통이야.
여기 내가 몸빵 하나 쏠게.
<laughs> 알았어, 몸빵, 몸빵, 몸빵.
너 먼저 쳐, 먼저 쳐, 먼저 쳐, 먼저 쳐.
어?
먼저 쳐, 먼저 쳐.
지금 튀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둘 다 쳤다.
오, 나이스. 잘 튀었다. 나 모선 뽑을까?
모선? 아, 모선 괜찮네.
야, 혹시 대출 가능?
대출? 미네랄?
아니다, 됐다. 나 80원만 있으면 돼. 기다리면 될 것 같아.
오케이, 80원 정도는 기다리자고. 기다림의 미학도 알아야지.
어, 됐다. 기다리면, 오케이. 나 병력 3마리 있는데 3마리가 2 우주모함에 1 모선이야.
나 거의 다 왔어. 아, 근데 상대방 왜 이렇게 잘해?
상대방 왜 이렇게 잘해? 야, 벌써, 야, 상대 일꾼 11시로 가는데?
아니, 진짜 멀티 먹으러 가나? 야, 우리 한번 합쳐보자.
멀티 먹나봐.
유닛 합쳐보자.
맞춰보자. 내 모선으로 모여봐.
우리 센가? 지금?
야, 너 입구 열려있으면은 서치 한번 가능하냐?
서치? 일꾼 서치?
아, 내가 갈게. 아, 내가 일꾼 보낼게.
아, 나 11시 갈게. 나 11시 갈게.
아, 그래? 그럼 내가 밑으로 보낼게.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공격하자. Go go go.
다시 갈까?
어, 같이 가자.
아, 나 모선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
상대방. 아, 모선 기다렸다 같이 하자고?
어.
니 모선이 내 순간이동 같이 해줄 수 있냐? 내 유닛도?
어, 그건 모르겠어. 한번 해볼까?
한번 여러 가지 시도해보자.
그래.
똘똘 뭉쳐서 싸우자, 계속.
오케이. 와, 모선 나온다. 확실히 모선이 오래 걸리긴 한다.
어. 지금 상황이 난 좋은 것 같은데?
형, 우리가 좋아.
어, 밤가 써야겠다. 아, 업그레이드도 좀 할까? 이러면?
어, 나 공업하고 있어.
아, 나 군수공장이 터졌구나. 어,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같이 좋아. 어, 개 좋아.
이동속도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다 컷해. 내가 감시탑 2개 다 먹어놨다고. 한 개. 아, 그거 왔다.
아, 야, 어디 가기?
야, 제거하자.
어, 저거, 제거해, 그냥.
아이고.
야, 그걸 다 가야 돼? 그거 제거하는데? <laughs>
<laughs>
야, 나 하나 더 나왔다.
가자. 가자, 가자. 어차피 보여줘도 상관없잖아.
야, 걸로 가지 말고, 저, 여기, 여기, 여기.
어, 어디로 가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가자.
글로 가자.
지나가다가 예언자 저거는 내가 죽일게.
오케이, 그럼 나 돌아갈게.
야마토.
야, 관측선 있다, 여기. 야, 거기 조심해. 그거, 예언자 그거 있어. 오케이.
아, 그거 얘가 통신이 안 통해.
아, 안 통해?
<laughs> 잘 모르네, 이 친구.
<laughs>
쌀못이네, 쌀못.
나 토스 유저인데? <laughs>
가자, 가자. 아, 이거 부적 조합이야.
야, 개세다.
나 이게.
야.
야, 이거 저것도 대물.
내가 잡았다.
아, 나 에바토포. 뭔가 민망한 소리만 났는데.
그니까. 야, 나 병력 5개야.
나 세기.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거 멀티부터 날리자.
오케이.
왜 상대 왜 이렇게 멀티, 무한 멀티인데, 상대? 아, 바이킹, 바이킹.
뭐야, 멀티 뭐야?
아, 쟤 모선 점사하는데? 아픈데?
아, 괜찮아. 우리가 더 세. 우리가 더 세.
와, 우리 개쎄, 개쎄.
오케이, 오케이. 왜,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아, 여기 아니야? 네. 와, 불사조, 불사조. 불사조 캐리어에 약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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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stim 빨았어, stim 빨았어.
너부터 튀어, 너부터 튀어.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야, 튀고 있어. 튀었어, 나 튀었어. 너 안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아. 다 튀었어, 다 튀었어.
오, 샤샤샤. 우리 멀티 하나씩 더 먹자.
아, 우리도 터렛도 좀 짓고 해야겠다. 근데 벌써 늦다가
여기는 이제. 근데 상대 우리가 조합 훨씬 좋아.
우리가 훨씬 좋아. 상대 조합으로 우리 조합 절대 못 깨.
그니까.
근데 우리 멀티가 너무 늦어.
야, 여기 무슨 쟤네 미네랄 있는 곳마다 넥서스가 있는데?
아, 쟤네 피지컬이 장난 아닌데? <laughs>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오, 야, 불사조.
아, 기본기가 상당해.
그니까.
이거
어우, 불사조가 모선 잡으러 왔어. 야, 쟤 해병들 왜 이렇게 다 아파 보이냐?
해병들 아까 stim 잘못 빨아서 그래.
<laughs> 고쳐주질 않아.
<laughs> 마약 중독자여서 지금. 야, 얘네도 캐리어 뽑아.
아, 캐리어 뽑아?
얘네도 캐리어 뽑아.
아, 우리 캐리어가 이겨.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린 폭포함 따윈 필요 없잖아.
컨트롤로 다 조지자고.
그니까. 우리는 그래 뭐.
이길 수 있어.
근데 우리 생각, 반가 있지?
밤까?
아,
밤까 버렸는데 방금? 자존심 상해서.
아, 그래? 쟤네 모선 나올 수도 있지 않냐?
<laughs>
아, 괜찮아. 모선 점사하면 되지.
나 전투장을 갈 때 원래 다른 유닛 섞는 거 자존심 상해서 잘 안 뽑거든?
아, 그래. 난 모선 섞었어. 모선은 프로토스의 염원이니까.
아, 모선 사랑이지. 사랑이지, 모선.
한 번 더 갈까? 우리 이제 한 번 더 가자.
야, 한 번 더 가자.
밑에부터. 아, 온다. 상대 온다.
아, 상대 온다. 이거 먹자.
얘 먹자.
내가 몸빵 할게.
오케이. 나 모선 뒤로 갈게. 어이구. 가자. 야, 캐리어, 캐리어.
내가 잘랐다, 잘랐어, 잘랐어. 캐리어 잘랐어. 캐리어 없어.
야, 모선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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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모선 상대 모선 점사할게.
오케이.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와우!
좋아, 상대 모선 없어.
내 모선도 없어. <laughs>
원래 없는 거야.
원래 없는 거지. 그럼 캐리어 점사하면 되지. 내 캐리어.
앞점멸! 앞점멸했어.
아, 앞전멸했다고? <laughs> 야, 상대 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좋냐? 나도 업그레이드 꾸준히 눌렀는데.
아, 나 업그레이드 하나도 안 눌렀는데.
괜찮아. 우린 조합이 좋잖아.
야, 이거 밑으로 가서 하나씩 다 깨야겠다.
그러니까 하나씩 이렇게 순회공항 다니자. 우리 아마 우리 옆에도 쟤네가 다 먹었을걸?
뭔가 많이 열심히 먹긴 했네.
그니까. 나 중요한 건 나 이제 좀 있으면 공격을 못해. 미네랄 빨리빨리 쌓이는구나.
나도 아무것도 없어, 이제. 자원 다 썼어. 이거 자원 조절 잘해야겠는데?
그니까. 넌 그래도 쏘는데 돈이 들진 않는데 나 쏘는데 돈 들어.
생각보다 자원.
<laughs>
아, 맞네, 맞네.
비싼 몸이라고.
상대방 엘리전 같은 거 오면은 좀 우리 힘들 것 같은데. 아, 우리 텔포, 야, 너 모선 빨리 다시 만들어야 돼.
나 모선핵 있어.
아, 모선핵, 오케이, 모선핵 들고 다녀, 그냥. 지금 좀 급하니까.
지금 급하니까 그냥 모선핵 들고 다니다가 텔포용.
그리고 나 해병 던질게.
야, 스캔 한 방 가능? 내 멀티가 위협한데.
어, 암흑기사 있네?
한 마리를 잡을 수 있을까?
나 밤까 하나 찍을게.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너,
야, 상대방 온다, 공격 온다.
12시?
어.
우리 감시탄 먹자.
감시타. 오케이. 요걸로 먹을게.
센터를 먹고 감시탄 먹으면서 우리가 맞춰가면 될 것 같은데. 네가 밑에 라인 먹어. 네가 멀티를 많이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나한테 돈을 보내줘.
나 황금 멀티 먹고 있어. 돌아가고 있어, 지금.
네가 나보다 자원 효율이 좋아가지고.
야, 상대 온다. 보인다, 보인다.
하지만 우리가 훨씬 세 보인데.
이거,
아, 야마토 걸었냐?
캐리어 다 죽였어, 캐리어 다 죽였어.
오케이. 싸우면 싸우자, 싸우자.
오케이, 싸울게.
야, 해병 녹는 거 봐봐. 아이고, 쟤 모선핵 점사했네. 이제 야마토 쓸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캐리어 점사하면 죽는데?
야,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GG.
아, 한 명 더 남았는데?
한 명 남았네? 토스, 테란 남았네, 테란.
타, 친. 오케이. 와, 이거는 배치였는데 뭔가 상처를 준 듯한 그런 느낌인데?
와, 이거는 그니까 뭔가 좀 절망적으로 만들어준 것 같은데?
<laughs> 미안한데?
보통 팀플이 이렇지 않을 텐데.
팀플. 아, 이게 최종 유닛인가 하고 이제 저 친구들도 이걸 쓰지 않을까.
그니까 심시티는 좋았어.
와.
GG.